이게 뭐야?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아, 내 경험치 어떡할 거야, 씨.
어이가 없네.
아, 꽁. 아, 열받는다. 위도가 함께한다.
어이가 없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이거 녹화했어야 했는데.
안 했어?
안 했어.
아유,
우리 조합 신박하다.
진짜 어이가 없네.
추위 따위.
갑자기 하다가 감식이지 아니 뭐지 이름이? 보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이지랄하네 이엠도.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오버워치 서버 왜 이래?
아 진짜 급식충들. 토요일 됐다고 또 벌써 들어왔구만.
어, 뭐야.
<laughs> 까비. <laughs> 까비. 빨리 거기 또 서봐. 내가 엉덩이 밀어줄게.
왜. 둘이서 뭐 하는 거야?
내가 엉덩이 밀어줬어.
One shot one kill 보여주지.
일자기로.
야, 불안한데? 이거 다 어디로 오는 거야?
여기 겐지 들어왔다.
여기 솔저 들어왔어. 오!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여기 공격 받고 있어.
오, 살려줘, 살려줘! 야, 어딘가 있는데?
내 포탑을 보면 알아. 어디인지.
야야야야야, 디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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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laughs> 뭐야?
마침 필요했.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
아, 나와라, 한조야. 아, 한조 뒤에 숨어있어. 뭐야, 투이도야? 아유.
뭐야? 뭐야? 나 피 200이었는데 왜 죽지?
어허.
<laughs> 어이가 없네.
어디야?
나 피.
아, 쌍. 뭐야, 야, 야, 오, 뭐야?
다 저기
어디야?
지켜.
어? 조용히 해. 뭐 보였는데? Where's the hero? 야, 뭐야, 내가 딜량 2등이네?
우후!
아, 어우, 뭐야, 야야야! 다 때려부셔, 다 때려부셔. 각이야, 이거. 이거 소리변 POTG 각이다.
아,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
쟤네들 위치 보이지? 뭐야, 뒤에 있어, 한조가?
응. 아,
아니, 못 지나가는데?
아야. 한조 잡아, 한조.
아, 디바 겁나 얇아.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laughs> 아, 메이녀는 감정 표현하다가 죽었어.
어디까지 해? 거점을
아, 겁나 잘하고 있었는데. 이게 뭔 짓이야.
수비 지점 비거점.
아우, 먹어.
이런.
뭐야.
오른쪽에 한조 온다.
뭐야. 에이, 야야야야야야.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여기 봐, 딱 밑에 내려가면은 힐 포션이 있는데.
이거 먹어?
야, 뒤쪽에 그, 디바 있어.
뒤로 올라갔어.
야, 이거, 기동이 죽었다.
아, 이제 신경 좀 써줄.
아니, 바스티온 빠가드 회전 초밥이라 가지고, 둘 다.
<laughs> 나도 회전 줘봐.
아니, 저기요. 거점 안 지켜요? 그럼 나도 회전 초밥한다. 뭐야, 이거. <laughs> 메이 빙벽은 뭐야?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
뭐야? 어, 뭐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대가를 치를 뿐.
풀리기만 해봐라.
차례차례.
뭐야.
어. 위도우 메이커, 위도우 76. 함께한다.
저들을 막아야 돼.
방벽 파괴된다.
전설도 별 수 없네.
라인 주제. 아, 야, 저 개피다. 오케이, 디바 컷. 어?
기동 이거 먹어. 에이, 회전, 회전 라인.
어디야? 왜, <laughs> 미치겠다. <laughs> 오오오. 아이씨.
뭐야, 뭐야, 난리 났어, 저기.
아씨. 야, 무슨, 라인 뒤에 아나 있어.
<laughs>
오, 이거 뭐야?
누구도 사냥꾼의
어디야?
어씨,
훨씬 난
아이, 젠장.
뭐야, 얘.
아, 거기. 걸러 갔냐. 아, 여기다 설치하는 게 낫겠다.
야, 회전 라인.
또 회전 라인이야?
응.
세상에. 아이, 대체 무슨 생각이지? 야, 라인 한, 야야야야야야야. 야, 전술조준경 덕이 마약이야. 와, 야야야. 헤드 꽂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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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거점, 거점, 거점.
어!
거점, 거점, 거점.
야, 부활 각이야, 부활 각이야!
아, <laughs> 뭐야.
아니, 솔저가 전술조준경 키고 마약 빨고 왔어.
<laughs>
뭐, 나, 뭐 아무것도 못했어. 아, 망치 들었어야지, 이때. 망치 든 각인데.
땅땅땅땅땅땅. Be happy.
아니, 거점 지킬 수 있는 캐릭터가 아무도 없어. 장난하나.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야, 경험치 제대로 주네. 아, 나름 괜찮게 플레이 했는데, 위도우메이커.